아니 아니, 그냥 파는 거 있잖아.
아니 아니.
좀 잘라봐요 이거. 가위.
가위 우리가 그 미소캠핑 유튜브 보는 것 같아. <laughs> 미소캠핑 유튜브 라이브로 보는 것 같아.
내 말이.
오늘 라이브네.
끊어요, 끊어, 끊어. 다 먹지 말고 컵에다가 잘라.
응.
잘라줘.
이래서 입술까지 입술까지 같이 자른다 이거.
끝까지 다 먹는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소연피.
축하합니다.
같이 후회요 우리.
같이 후회.
이모랑 같이 하나씩 후회요.
아야, 어야, 어야. 야, 야, 야. 이준아.
이모 생일 축하해요.
오! 어머 sweet해.
못 불어.
아니 임주임도 하나 끌게 해줘. 임주임도 하나 끌게 해줘.
이준아 이마에 삼촌이에요 삼촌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뭐고?
힘으로 하는 거야.
오오오 섞인다 섞인다 섞인다. 오. 오. 스바시바.
잠깐만요. 그 저 이름 좀.